안녕하세요. BimmerTeam 이현석입니다. 21년 1분기가 벌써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1분기 동안에도 코로나로 인해 생산 물량이 많이 부족했던 터라 고객님들께서 기다리시는 시간이 많이 지연되어 저희도 너무 아쉽습니다. 2분기에 입항분에 대해서도 BMW에서 추가적인 코멘트가 생겨 영상을 통해 전달드리려 합니다. 현재 BMW뿐만 아니라 전세계 자동차 업계 이슈죠. 차량 반도체 이슈로 인해 생산 물량이 줄어들어 5월에서 6월간 입항된 물량이 많이 감소될 예정입니다. 정확하게 몇 대인지까진 발표가 되지 않았지만 이번 이슈가 상당히 장기화되고 있기에 현재 대기 순위가 빠르신 고객님이더라도 5월에서 6월까지 차량의 수령 여부를 확답드리기가 어려워졌습니다. 추가적인 뉴스가 확인되면 빠르게 전달드리겠습니다. 지난 영상에서도 짧게 안내 도와드렸는데요. 1시리즈, 2시리즈 모델에 적용되었던 18D 엔진 라인업이 2분기 6월 입항분으로 단종이 될 예정입니다. 1시리즈 해치백 모델 118D 조이, 스포츠, M 스포츠, 2시리즈 그랑쿠페 218D 어드밴티지 M 스포츠, 액티브 투어러 18D 어드밴티지 럭셔리 스포츠. 상기 라인업은 수입이 종료가 되며 20i 엔진으로 변경되거나 단종되어 3분기부터 입항될 예정입니다. 장거리 주행이 많으시며 좀 더 높은 연비를 생각하시는 디젤 모델 선호 고객님께서는 이번 2분기가 지나기 전에 마지막 구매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컨버터블 모델을 기다리시는 고객님들께는 청천벽력 같은 뉴스입니다. 원래 3월 말에서 4월 초쯤으로 런칭이 진행이 될 예정이었던 4시리즈 컨버터블 모델은 위에 안내드린 반도체 이슈까지 더해지며 런칭이 늦어지게 되었습니다. 현재 예정은 5월 이후로 예정되어 있으며 이 또한 정확한 날짜가 잡히게 되면 빠르고 정확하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롤스로이스의 엔진이 적용된 BMW의 유일한 12기통 모델 BMW M760Li 모델이 1분기를 마지막으로 2분기에는 더 이상 입항이 없을 예정입니다. 추가적인 입항 예정은 현재 하반기부터 입항이 예정되어 있으며 추가 입항이 진행되면 다시 한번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올해 말 LCI가 진행 예정인 X3, X4 모델, 많은 사람과 생산 이슈가 겹치며 대기 고객님들이 늘어난 상황 속에서 아쉽게도 X라인과 럭셔리 라인업의 수입이 중단되고 M스포츠 모델로만 판매가 진행될 예정입니다. 현재까지 나온 정보는 5월까지 X라인과 럭셔리 모델이 입항되며 6월부터는 M스포츠 모델 단일로만 입항되어 판매될 예정입니다. 워낙 많은 고객님들이 대기하는 상황이라 추가적인 변동사항이 있을 수 있습니다. 추가적인 변동사항 확인 시 빠르고 정확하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2분기 입항 물량부터 BMW X5 모델의 전 라인업이 X라인은 7인승으로, M스포츠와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은 5인승으로 입항 예정입니다. BMW X7 모델의 타르투포 색상은 6인승 모델만 입항되며 커피 색상은 7인승 모델에서만 입항 예정입니다. 트림별 색상 차이가 있기 때문에 꼭 다시 한번 확인 후 구매해주세요. 이상으로 BMW 2분기의 입항 이슈를 살펴보았습니다. 추가적인 문의사항과 궁금사항은 하단 댓글을 통해서 문의주세요. 차량에 대한 다양한 정보 빠르고 정확하게 받으시려면 구독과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이상으로 BimmerTeam 이현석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